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미국 국무부가 북한이 각종 무기 실험을 정상적인 활동으로 인식시키려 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한국 정부가 북한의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을 도발이 아닌 위협으로 규정한 데 대한 논평인데 국무부는 중요한 건 위협 수위라고 지적했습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이십삼 일 북한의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이 도발이 아닌 위협이라는 한국 국방부의 평가에 동의하느냐는 브이오에이의 질문에 미국은 북한의 미사일 발사를 규탄한다면서 북한은 불법적인 무기 실험을 정상화하길 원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국 국방부 당국자는 이날 업무 보고에서 북한의 에스엘비엠의 발사의 성격 규정과 관련한 질문에 도발은 주권과 국민의 위해가 분명할 때 쓴다며 에스엘비엠 발사에 대해선 군사적 위협으로 명확히 규정하고 있다고 밝혔고, 앞서 서욱 국방장관도 지난 시월 이십일일 국회에서 같은 취지로 답해 논란을 빚은 바 있습니다. 국무부 관계자는 이런 발표에 대한 정확한 설명은 한국 정부에 문의하라고 밝혀 동맹국의 평가를 직접 반박하지 않으면서도 이중기준 철회를 요구하며 무기 실험을 정상화 혹은 보편화하려는 북한의 전략에 말려들지 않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경애하는 과학자들과 건설노동계급 천만 인민의
북한은 지난 구월부터 자신들의 신무기 개발과 무력 시위를 도발로 규정하는 이중 기준을 철회할 것을 미국과 한국의 대화의 조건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생명체와도 같은 하나하나의
국무부 관계자는 유엔 주재 미국 대사가 이미 북한의 에스엘비엠 발사를 도발로 규정하지 않았느냐는 추가 질문에 우리는 미국과 동맹국들에 대한 위협의 정도에 따라 도발에 대한 조정된 접근법을 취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앞서 린다 토머스 그린필드 유엔 주재 미국 대사는 지난 시월 이십일 긴급 비공개 회의를 열고 전날 이뤄진 북한의 에스엘비엠 시험 발사를 일련의 무모한 도발 중 가장 최근의 것이라며 도발로 규정한 바 있습니다.
Multiple ballistic missiles, one of which the D P R K claimed included a new hypersonic glide vehicle capability. These are unlawful activities. They are.
한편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한국 정부 외교 안보 부처들이 종전선언을 내년도 핵심 과제로 제시한 데 대해 미국은 북한과의 대화와 외교를 통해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를 달성하는 데 전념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북한과 가장 잘 관여할 방법에 대해 한국과 일본 그리고 다른 동맹국과 파트너들과 긴밀히 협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최영준 한국 통일부 차관은
국방뉴스 진건입니다.
이번 북구까지 북한의 핵실험과 장거리 미사일 발사가 거듭되면서.
이십삼 일 통일외교국방부가 합동 개최한 이천이십이 정무 업무보고 브리핑에서 한국 정부는 한반도 평화의 입구이자 비핵화 협상의 촉진제로서 한반도 종전선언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고, 외교부도 종전선언을 추진하기 위해 유관국과 공조하고 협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무부는 또 안드레이 쿨릭 주한 러시아 대사가 이날 러시아는 핵 문제에 대한 북한과의 대화 재개를 촉진할 준비가 돼 있다고 밝힌 데 대해 우리는 북한의 인도주의적 상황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중국과 러시아와 공유한다면서도 중국과 러시아가 모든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회원국들이 만장일치로 채택한 유엔 안보리 대북 결의에 따른 의무를 충실하고 완전히 이행할 것을 촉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쿨릭 대사는 타스통신과의 인터뷰에서 러시아와 중국은 특히 한국, 미국, 일본과 북한과의 관계를 점진적으로 개선하고 정치, 경제, 인도적 협력을 구축하려는 노력과 관련된 한반도 문제의 포괄적 해결책에 대한 로드맵과 실행 계획을 내놓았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한국과 중국이 사 년 반 만에 가진 외교차관 전략대화에서 종전선언 등에 대한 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한반도 문제 해결을 위한 협력을 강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북한을 대화로 견인하기 위한 중국의 역할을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조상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종건 한국 외교부 일 차관과 러위청 중국 외교부 부부장이 이십삼 일 화상으로 전략대화를 갖고 양국 관계와 한반도 문제, 지역과 국제 정세 등 상호 관심사를 협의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이후 사 년 육 개월여 만에 열린 전략대화에서 양측은 한반도 문제와 관련해 안정적 정세 관리가 중요하다는 데 의견을 같이하고 종전선언을 포함해 평화 프로세스 재가동을 위한 협력 방안에 대해 의견을 교환했다고 한국 외교부는 밝혔습니다. 중국 외교부는 양측이 한반도 정세에 대해 협의하고 한반도 문제의 정치적 해결을 위한 협력을 강화하기로 합의했다고 전했지만 한국 측 발표와는 달리 종전선언을 명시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와 관련해 한국 외교부 당국자는 이십사 일 기자들을 만나 북한이 안정적으로 상황을 유지하도록 설득하고 대화에 복귀할 수 있도록 견인하는 데 중국이 건설적 역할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의 전문가들은 이번 한·중 전략대화에는 미중 간 격화된 전략 경쟁과 대북 적대시 정책 철회 등 전제 조건을 내세워 냉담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 북한의 태도 때문에 종전선언을 둘러싸고 미묘한 상황에 처한 한·중 양국의 입장이 반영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중국이 과도하게 찬성하고 지지한 듯한 모습을 보이기가 매우 어렵거든요. 북한의 입장이 어떤지에 대해서도 신경을 써야 되고, 그다음에 한국 입장에서도 미중 전략 경쟁 구도에 지나치게 중국에 경도된 그런 모습을 너무 보이기도 또 어렵고, 적절한 지지를 요청하는 수준에서 또 신중하게 이제 자세를 취해야 되는 부분, 이게 이제 미묘하게 만나는 장이 이번에 이제 한중 전략대회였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
박원곤 이화여대 북한학과 교수는 임기 말에 접어든 문재인 정부가 미북, 남북 대화 재개의 입구로 종전선언 성사에 전력 투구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며 한국 정부가 이번 전략대화에서 중국 측에 북한이 종전선언에 나서도록 역할을 해줄 것을 당부했을 것으로 관측했습니다.
중국이 북한을 설득을 해서 대화의 테이블에 나오게만 한다면 한국 정부는 그걸로 만족을 하겠죠. 한국 정부의 가장 우선순위는 남북관계이기 때문에 대미관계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뭔가를 작업을 해서 북한이 대화에 나온다면 거기에 응할 가능성은 저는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 중국이 최근 종전선언 참여 의지를 연이어 밝히면서도 원칙적 지지 이상의 적극적 태도를 보이지 않는 것은 종전선언 문안 조율을 미국과 한국이 주도하는 상황에서 종전선언에 대한 중국의 기대가 크지 않기 때문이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中国共 产党团结 带领中国。
한국 정부가 미국하고 합의를 했다면은 그럼 결국에는 정치적 선언이고 유엔 산하 주한미군에 어떠한 영향도 못 미치는 종전선언이잖아요. 그거는 중국으로서는 별다른 관심이 없는 거죠. 오히려 한국 정부가 이 종전선언을 가지고 적극적인 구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역이용해서 자신들의 베이징올림픽의 위상 강화, 또 한국을 가급적이면 미중 전략 경쟁에서 중립지대로 만드는 중국 나름대로의 외교적 아젠다를 달성하기 위해서 접촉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겠죠.
전문가들은 북한을 대화로 견인해야 하는 한국 정부와 미중 경쟁 구도에서 한국의 전략적 가치를 무시할 수 없는 중국 정부가 조기에 정상회담을 추진할 가능성이 크다면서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베이징 동계올림픽 참석 여부에 따라 문 대통령의 방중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조상진입니다.
일본 정부가 내년 이월 중국 베이징에서 열리는 동계올림픽에 정부 대표단을 보내지 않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일본 정부 대변인은 마스노 히로카즈 관방장관은 이십사일 정례 브리핑에서 이 같은 방침을 발표하고 고위관리 대신 전 도쿄올림픽 조직위원장과 일본 패럴림픽위원회 위원장을 각각 베이징 동계올림픽과 베이징 패럴림픽에 참석하도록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마스노 장관은 일본 정부는 중국에서 자유와 인간의 기본권에 대한 존중과 또 법치 같은 보편적 가치가 보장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 종합적 검토 끝에 내린 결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중국 당국의 심각한 인권 탄압을 이유로 외교적 보이콧을 선언한 미국은 동맹국의 베이징 올림픽 불참 여부와 관련해 각국이 판단할 사안이라고 밝힌 가운데 한국 청와대는 외교적 보이콧 동참을 검토하지 않고 있다는 입장을 여러 차례 밝힌 바 있습니다.
북한은 핵과 미사일을 둘러싼 벼랑 끝 전술로 역내와 국제 파트너십을 계속 시험할 것이라고 워싱턴의 싱크탱크인 미국 외교협회가 밝혔습니다. 외교협회는 북한이 핵폭발 역량은 물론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등 미사일 역량을 계속 증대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워싱턴의 싱크탱크 미국 외교협회 씨에프알은 이십이일 갱신한 북한의 군사역량 보고서에서 북한의 핵 프로그램이 김정일 국방위원장과 김정은 국무위원장 집권하에 눈에 띄게 가속한 점에 주목했습니다. 북한의 핵폭발은 실험이 거듭될수록 위력을 키웠다는 겁니다. 특히 이천구 년 실험은 팔 킬로톤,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육 년 일월 실험은 모두 십칠 킬로톤, 이천십육 년 구월 실험은 삼십오 킬로톤의 산출량을 보였는데 이는 천구백사십오 년 미국이 일본 히로시마에 터뜨린 첫 원자폭탄의 산출량 추정치가 십육 킬로톤이었던 것과 비교해 엄청난 규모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이천십칠 년 구월 삼일 실시된 북한의 핵실험은 규모가 훨씬 더 컸고 전문가들은 이는 북한이 강력한 폭탄 제조 기술을 발전시켰음을 의미한 것으로 평가한다고 밝혔습니다.
But at what point is does it complete its nuclear force? I think that's very difficult to determine. Uh, but I think what, what I take away from this is that it has no intention of stopping development, and it will continue to improve and increase its nuclear and missile capabilities uh, to support warfighting, to support political warfare and blackmail diplomacy, and to support deterrence.
보고서는 북한이 보유한 핵무기의 정확한 규모와 강도는 불분명하지만 전문가들은 북한이 조립된 핵무기를 이십 기에서 육십 기까지 보유할 수 있는 것으로 추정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미국 정보당국은 지난 이천십팔 년 북한이 육십오 기의 핵무기를 생산하는 데 충분한 핵 분열 물질을 보유하고 있고 이는 매년 핵무기 열두 기를 추가로 생산하기에 충분한 것으로 평가했다는 점도 언급했습니다.
So the government seems to be projecting much higher numbers, and that appears to be because there are many other uranium enrichment facilities beyond Yongbyon, mm-hmm. at least two others and maybe three. So if you take those other facilities, instead of building five or six nuclear weapons a year, North Korea winds up building, oh, maybe fifteen nuclear weapons a year.
보고서는 북한의 미사일 역량에 대해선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을 비롯해 탄도미사일을 백여 차례 시험 발사했고 특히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발사한 화성 십오 형이 더 평평한 궤도로 발사된다면 미국 본토 어디에도 도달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다만 북한의 아이씨비엠 대기권 재진입 기술과 정확도, 핵무기 소형화 역량에 대해선 평가를 유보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세계 최빈국인 북한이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약 사분의 일을 군사비로 지출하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또 핵과 미사일을 둘러싼 북한의 벼랑 끝 전술은 역내와 국제 파트너십을 계속 시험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미국의 정보 분야 담당 부처들이 북한이 가담한 것으로 추정되는 전 세계적 해킹 위협에 대비할 것을 촉구하는 국제 공조 합동경보를 발령했습니다. 미국 국토안보부 산하 사이버안보 기반시설안보국 씨아이에스에이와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 미국 국가정보국 엔에스에이 등은 최근 캐나다와 영국, 호주 등의 사이버안보 담당 부처와 함께 로그 포제이의 보안 취약점을 이용한 해킹에 대비할 것을 경고하는 합동 경보를 발표했습니다. 이들은 합동 경보에서 전 세계 거의 대부분의 컴퓨터에서 웹 서비스를 작동할 경우 발생하는 로그 기록에서 발견된 취약점을 악의적 사이버 행위자들이 악용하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다면서 정부 기관과 기업, 금융단체 등의 막대한 피해가 우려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앞서 미국의 마이크로소프트는 최근 보고서를 통해 북한과 중국, 이란, 터키 등의 국가주도 해킹 조직이 로그 포제이의 취약점을 악용해 해킹을 시도한 정황이 포착됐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한국통일부가 지방자치단체 열 곳이 추진할 예정인 남북교류협력사업 스물네 건을 처음으로 사전 승인했습니다. 통일부는 이십사일 보도자료를 통해 경기도 고양시의 남북 화훼교류와 통일음악회를 비롯해 파주시와 김제시, 청송군 등이 지역 특산물을 활용해 제출한 농업협력 사업계획을 사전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분야별로는 사전 승인 스물네 건 중 농축산 산림 분야 개발협력 사업이 열두 건으로 절반을 차지했고 종교와 체육, 교류 등이 여덟 건, 전염병과 공동방역 등 의료 분야 협력이 네 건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지난 사월 도입된 사전 승인 제도는 지자체가 북한과 교류 합의서를 체결하기 전이라도 일정 요건을 갖추면 통일부가 이를 승인하는 제도로 사전 승인을 받으면 방북과 물자 반출 승인 등의 절차를 간소화된 형태로 받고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